안녕하세요, 타일러맘입니다. 지금 보시는 카드들은 지난번 unboxing 영상에서 잠시 보여드렸던 신상 layered 다이컷으로 만들어본 웨딩 카드들이에요. 같은 모양으로 한꺼번에 여러 장을 만들 수 있는 것은 다이컷과 스탬프를 이용해서 만드는 카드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것이 이 카드들에 쓰여진 스탬프와 다이컷들인데요. 다이컷은 두 가지 layer가 있는 다이컷인데 프레임 die와 꽃 명함을 나타내는 다이컷들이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꽃 명함이고요. 그리고 프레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둘을 겹쳐보면 이런 모습. 그리고 축하 메시지는 이 스탬프에서 사용했어요. 오늘은 세 가지 중에 제일 화려한 이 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종이는 총 다섯 가지 종이를 사용했어요. 이 중 smoky slate 색은 카드 베이스예요. 베이스는 가로 십 인치, 세로 칠 인치로 잘라서 큼직하게, 어, 오 칠 사이즈, 어, 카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칠 사이즈로 자른 후 가운데를 표시해서 카드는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베이스 위에 진한 회색 종이를 다이컷해 보겠습니다. 꽃 die 위에 있는 이 배경은 ornate layer 다이컷 중에 제일 큰 것으로 다이컷 하는데요. 종이는 beige gray 컬러입니다. 레이스 다이컷은 작은 구멍이 많아서 자리를 옮겨가면서 여러 번 돌려줘야 조각들이 아주, 어, 완전히 잘리니 참고해주세요. 다이컷된 종이는 ornate floral embossing folder를 이용해서 잔잔한 꽃무늬를 embossing해줍니다. 다이컷을 해도 워낙 세밀한 구멍이라 종이 조각이 쉽게 빠지지 않는데요. 이걸 한꺼번에 쉽게 떼려면 스폰지판 위에 다이컷한 종이를 올려놓고 그 위를 다이컷 브러쉬로 여러 번 이렇게 밀다 보면 조각들이 한꺼번에 쉽게 빠지고요. 다이컷 브러쉬가 없는 분들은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송곳을 이용해서 조각을 떼어주시면 좀 더 수월합니다. 이번에는 다이컷 중에 꽃 그림자 문양의 die를 빨간색 계열인 Watermelon Wonder라는 종이색 위에 올려서 다이컷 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꽃 프레임 die는 실버 호일 종이로 다이컷을 해줍니다.
다이컷한 두 종이는 확실하게 조각을 떼어주는데요. 프레임 다이컷은 아주 가느다란 프레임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조심해서 조각을 떼어주시고요. 다이컷된 빨간색 꽃들도 조각을 잘 떼어내주세요. 이번에는 축하 메시지 뒤에 덧댈 밴드를 다이컷해 보겠습니다. 이용될 다이컷은 디테일 밴드, 어, 다이컷 세트 중에 하나를 쓰고 종이는 꽃의 프레임에 어울리게 실버 포일 종이를 같이 써보겠습니다. 빨간 다이컷 밑에 붙일 노란색 이미지는 뒤에 노란 종이를 덧댄 것이 아니고 꽃 스탬프를 찍어서 뒤에 붙일 건데요. 우선 흰색 종이를 스탬파라스에 올려서 고정하고 스탬프를 찍을 위치를 정해줍니다. 다이컷한 종이 꽃을 우선 올려봐서 위치를 정해놓으면 더 확실하게 위치를 알 수 있어요. 위치가 다 정해졌으면 이제 잉크를 열고 잉크를 골고루 발라준 후 스탬프를 찍습니다. 찍은 스탬프 이미지를 그대로 가위로 잘라서 다이컷 뒤에 붙일 수도 있지만 더 쉽고 또 예쁜 볼륨을 위해서 전 빨간색 꽃잎을 잘랐던 다이컷을 이용해서 다이컷하지 않고 엠보싱 처리를 해서 잘라보겠습니다. 스탬프 이미지 위에 다이를 올려서 고정한 후 그리고 커팅 매트 위에 실리콘 매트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 고정된 것을 올리고 다시 덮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어, 다이가 잘리지 않고 엠보싱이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엠보싱이 되었는지 볼까요? 어, 꽃 부분과 나뭇잎이 올록볼록 엠보싱 돼 있죠? 뒤에서 보면 더 잘 보여요. 다이에는 있고 스탬프에는 없는 작은 꽃잎들은 엠보싱이 되어서 볼록이 나와 있는데요. 이곳을 노란색 마커로 간단히 컬러링 해줍니다. 컬러링한 후 이미지를 오릴 건데요. 스탬프 이미지는 다이컷과는 달리 꽃 이미지만 있어서 잎사귀 뒷부분을 따로 오려 붙여야 했는데 이렇게 다이로 엠보싱 처리를 하면 잎사귀 모양까지 엠보싱 되니 따로 오릴 필요 없이 엠보싱된 라인만 잘 따라 오려주면 칼로 구멍을 파낼 번거로움도 없고 간단하게 가위 하나로 잘 오릴 수 있답니다. 혹시 가위질 할 때 자를 선이 헷갈린다면 연필로 미리 자를 부분을 그려서 잘라주시면 더 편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흰색의 오릴 이미지는 다이컷된 이미지보다 좀 더 작게 오려야 나중에 다이컷된 이미지를 그 위에 덮으면 밑에 흰색 부분이 빠지, 삐져나오지 않습니다. 꽃들 중앙에 구멍을 내야 하는 부분은 미리 제가 연필로 X 표시를 해놨어요. 구멍을 칼로 파내는 대신 전 꽃과 꽃 사이를 가위로 가로질러서 구멍을 잘랐습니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진 이미지 위에 빨간색 다이컷된 이미지를 풀로 붙여서, 어, 붙여줍니다. 풀을 바를 때는 가능한 다이컷된 종이 위에 풀을 고루고루 얇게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됩니다. 풀을 너무 많이 묻히면 풀이 종이 위로 삐져나와 지저분해지니 풀의 양을 잘 조절해주세요. 풀을 바르고 이렇게 이미지 모양에 맞게 꼼꼼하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실버 프레임을 똑같이 풀을 잘 발라서 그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좀 더 더 얇기 때문에 양을 더 적게 해가지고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카드 베이스에 만들어 놓은 것들을 다 붙이면 되는데요. 진한 회색 엠보싱 종이 뒤에 붙일 흰색 종이를 커팅해야겠습니다. 어, 사이즈는 가로 사와 사분의 일 인치, 세로 오와 이분의 일 인치로 잘라줍니다. 잘라놓은 흰색 종이 위에, 어, 레이스 다이컷 한 것을 풀을 바르고 가운데에 잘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카드 베이스 위에 붙이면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만들어 놓은 꽃 이미지를 카드 베이스에 붙일 건데요. 입체감을 위해 폼 스티커를 이용해서 붙이겠습니다. 스탬핀업에서 나오는 dimensional은, 어, 작은 것과 일반 사이즈가 있는데 큰 면적에는 큰 걸 듬성듬성 붙이고 작은 잎사귀 뒤에는 작은 것을 골고루 붙였습니다. 폼 스티커를 다 붙인 후 폼 스티커의 뒷면에 종이를 떼어서 이미지를 카드 베이스 위에 붙입니다. 꽃 이미지 위에 붙일 메시지 부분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시지 부분은 흰색 종이를 일단 이렇게 작게 잘라놓고 그 위에 엠보싱 버디를 바른 후 버사마크로 inking을 합니다. 저는 축하 메시지를 이렇게 길 거를 찾아서 했거든요. 그래서 스탬프를 해준 후에 실버, 어, 엠보싱 파우더를 묻혀서 잘 골고루 묻힌 후 히트 툴로 말려서 엠보싱을 마무리해줍니다.
Heat embossing 처리된 문구를 아까 다이컷 해놓은 실버 밴드 위에 붙일 건데요. 메시지가 꽃 이미지 안에 들어갈 수 있게 사이즈를 재어서 양옆을 잘 잘라줍니다. 메시지가 실버 밴드를 다 덮어서, 어, 실버 밴드를 보이게 하려고, 어, 가위로 폭을 좀 잘라서 사이즈를 맞춥니다. 양쪽으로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메시지 뒷면에 풀을 발라서 메시지가 밴드 가운데에 가게 자리를 잡아서 붙인 후 양, 어, 양쪽에 남은 끝부분은 가위로 정리해주세요. 이제 이 메시지도 폼 스티커로 붙일 겁니다. 그래서 뒷면에 폼 스티커를 여러 개 붙여서 스티커 종이를 다 떼주신 후에 그리고 그 위에 꽃 위에 자리를 잘 잡아서 붙여주면 됩니다. 이제 마무리로 크리스탈 스톤을 붙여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꽃이 붙여진 가장자리 여백 몇 군데에 크리스탈 스톤을 예쁘게 붙여서 카드를 완성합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를 완성했습니다. 이번 카드는 만드는 방법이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으셨죠? 간단하면서도 아주 예쁜 카드를 만들 수 있는 다이컷을 이용한 웨딩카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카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